자, 선수들 출발했습니다.
선수들 출발했습니다. 네, 사 레인의 박지환 선수가 지금 가장 먼저 오십 미터 구간 턴을 하고요. 뒤를 이어서 오 레인의 최주연 선수, 그리고 삼 레인의 황우재 선수가 따라가고 있습니다. 박지환 선수 리듬감이 굉장히 좋습니다. 네, 근소한 차이로 박지환 선수가 여전히 선두를 유지하고 있고요. 돌핀 길게 차주면서 선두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자, 박지환 선수 상당히 스트로크를 길게 하면서 거리를 내고 있는데요. 자, 오 레인의 최주연 선수가 박지환 선수를 역전했습니다.
네.
아무래도 박지환 선수는 페이스를 조절을 좀 하는 것처럼 보여지고요. 그죠?
네, 맞습니다. 결승 경기를 염두에 두고 레이스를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오 레인의 최주연 선수가 지치지 않는 스트로크로 선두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맞습니다. 지치지 않습니다.
네, 이 분 십일 초 이일의 기록으로 오 레인 최주연 선수가 가장 먼저 들어왔고요. 사 레인의 박지환 선수 이 분 십삼 초 오구, 삼 레인의 황우재 선수 이 분 십삼 초 칠팔.